네, 투코스 시청자, 투자자 여러분들, 10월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모든 연휴가 이제 끝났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 때까지. 멋지게 좀 달려보면 좋은데 항상 시장이 이렇게 악재는 한꺼번에 몰려온다는 말처럼 뭔가 하나 좀 진정이 되는가 싶은데 새로운 악재가 나오고요. 또 그것을 소화하는 과정들 속에서 맷집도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삼아알미늄을 제가 9월 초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서 시장의 그러한 급등락 속에서 특히 급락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오늘 고점 기준으로 18.7%의 상승을 보여주었는데요. 삼아알미늄 관련해서는 뭐 여러분들 2차 전지의 필수적인 양극박, 이것을 안정적으로 물량을 공급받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LG솔루션을 비롯해서 바로 또 일본 업체도 그렇고 또 삼자배정 유증을 통해서 시설 투자라든가 이러한 부분들. 그래서 1, 2분기에 조금 실적이 좀 주춤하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반기 그리고 또 내년 실적에 대한 기대감들이 계속해서 커지는 이러한 모습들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 1차 목표가를 12만 원으로 제시해 드렸고 오늘 2차 목표가 14만 원으로 제시해 드렸습니다만 이 14만 원이 바로 직전 고점이죠. 이 시장이 이렇게 흔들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락폭이 제한적이고 하방을 잡아주면서 새로운 고점 시도를 할 수 있는 위치를 만들었다라는 거. 이건 대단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또 이 흐름들을 가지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든가 또는 업종이나 섹터 내에서도 어떠한 흐름으로 이 종목들이 바닥을 다져준다든가 턴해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지 이걸 항상 확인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삼아알미늄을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뭐 여기서 이제 고점을 찍었습니다. 다이아와 시그널선을 기준으로 본다라면 이 그 직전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이 모습 이후에 여기서부터 이제 고점 찍고 하락하는 이러한 모습들이 이제 연출이 됐다가 이 하락의 가격 조정은 급하게 이루어진 거죠. 그리고 횡보 조정을 이렇게 계속했습니다. 그건 한 달 반, 두 달 가까이를. 그러면서 어떠한 모습이 나타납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들은요, 이러한 위치들을 보이고 있는 것들을 이제 찾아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 투코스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은 종목들을 이제 많이 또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만, 그리고 나서 다이아가 나오고 빨간 시그널도 나와주는 이러한 시점이 되니까 주가가 안정적인 빨간 다이아의 추세 흐름이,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된다라는 거죠. 이것을 캔들하고 같이 우리가 보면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이 1차적으로 거래가 실리면서 직전에 이 고점에 있었던 물량들을 소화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지난 주말 양봉 이렇게 상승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어떻게 보면은 지루한 요 흐름들 이후에 실질적인 수익률은 요 며칠 사이에 난 거죠, 여러분들.
기간의 단축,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횡보한 이후에 관심을 갖고 있다가 돌아서주는 이러한 시점에서 공략해 들어가면 상당히 좋은 그러한 투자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떠한 업종이나 종목들 중에서도 이러한 고점을 형성해 놓고 음봉과 파란 다이아와 파란 시그널로 전환될 때는 과감하게 털고 나오거나 접근하면 안 된다라는 거. 이제부터는 이와 같은 종목들을 찾아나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투코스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반도체 관련한 종목들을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관련들 중에서 다른 종목들을 지난 시간까지 한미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HPSP라든가 또 PCB 쪽에 반도체로도 분류되는 우리가 이수페타시스를 말씀드렸다면 오늘은 다른 종목들을 이제부터 말씀을 또 드리겠습니다. 자, 펜트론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펩트론이 아닙니다. 펨트론. 5월 24일 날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주가가요, 이 당시에 1차, 2차, 3차 목표가 다 달성을 하면서 여러분들 이 목표가 3만 원을 제시해 드렸고 최종적으로 110% 고가 기준의 수익률까지 나타냈습니다. 아쉽게도 3만 원에서 조금 모자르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이 주가의 여러분들 위치와 움직임들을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하락한 이후에 반전의 모습들이 나타나는 시점이 5월 달이었었죠. 그리고 바로 이 시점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부터 주가는 이러한 상승의 흐름을 이어졌고요. 단기적으로는 여기서 한번 흔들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그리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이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여기 구간에서 매수해서 1차적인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최악의 경우 내가 이 매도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여기서 또 한 번의 타이밍을 여러분들은 잡을 수가 있었던 거죠. 왜 그렇습니까? 뭐 갑자기 펨트론이 좋은 호재가 나온 것도 있지만 그냥 여러분들이 매직 솔루션에서만 봐도 원칙이 있지 않습니까? 아, 다이아, 빨간 다이아와 빨간 시그널이 다시 시작이 됐네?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만약에 매수를 못했더라도 여기서 매수하든 여기서 매수하든, 그리고 여기 시점에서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이때 매도를 못했다라면은 오히려 고점에서 여러분들이 이격이 이렇게 벌어졌으니까, 그리고 시그널이 나왔으니까, 파란 매도 시그널이, 그러면은 1차 매도하고 여기서 2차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얼마든지 있었다라는 거죠.
이것을 캔들하고 같이 함께 보시도록 하겠는데요. 이와 같은 흐름들이 연출이 된 겁니다. 요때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 주가가 1차 상승 그리고 여기서 2차 상승 제대로 주었고요. 쌍봉 치는 듯 했지만은 무너지고 하락하는 이 모습이니까 여기서는 매도하거나 매수를 유보. 그리고 삼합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시점들. 그렇죠? 그러면서 바로 이렇게 급등해주는 이러한 패턴이 연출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윗꼬리 음봉에다가 흔들리는 모습들 나오고 여기서 파란 다이아와 시그널이 동시에 나오니까 전량 매도하고. 그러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반등을 주는데 시그널이 나오긴 했지만 파란 다이아가 여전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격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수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자리죠. 어떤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와야 됩니까? 여기 사례가 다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다이아가 계속해서 확대되기보다는 이 선으로 바뀌면서 하방을 잡아주는, 그리고 빨간 다이아와 시그널이 나오는 이런 시점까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신규 공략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 다음 종목도 한번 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TFE라는 종목입니다. 이거 역시요, 소켓 부분에서 수혜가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8월 29일 날 말씀을 드렸는데 31.7%가 언제 나온 줄 아세요, 여러분들? 바로 여러분들께 공략을 해드리자마자 나왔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 종목은 1, 2차 목표가를 달성을 했고요. 그리고 3차 목표가 42,000원에서 여러분들 38,850원이 고점이었습니다. 29일 날 장중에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드리면서 9월 1일 날 고점이 바로 나와버린 거예요. 자, 왜 그러한 그 흐름이 나왔는지 여러분들 보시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다른 반도체 가지고 다른 좋은 수익률이 잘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종목은 계속 가다가 좀 횡보해주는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거죠. 바로 3, 4일 만에 30%가 넘는 급등이 연출이 됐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또 파란 시그널이 나왔고 파란 다이아와 함께 파란 시그널이 지속이 되니까 주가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이러한 양상으로 진행이 됐던 겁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의 위치들을 같이 캔들하고 놓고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파란 다이아와 그리고 파란 시그널이 지속이 되고 갑자기 대량 거래 터져주면서 으쌰하고 나왔지만 이건 워치는 할지언정 여러분들이 접근에 들어가서는 안 되는 거죠. 어느 시점에 들어가요? 다시 여기서부터 횡보해 주지만은 대량 거래가 다시 한번 터져주고 빨간 다이아 시그널이 동시에 출현하는 삼합의 위치가 됐을 때 1차 얼마든지 매수하고 홀딩에 나가면 되는 거죠. 여기서 잠깐 흔들렸지만 다이아는 유지가 되니까 곧바로 복원을 시켰습니다. 바로 이러한 자리들이 나오고 나서는 또 횡보 조정을 해요. 이렇게 일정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방송에서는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조정 단기적으로 끝내놓고 새로운 고점 돌파를 하는 자리니까. 그래서 3, 4일 만에 여러분들 29일 날 편입해서 요 고점 기준으로 31%의 수익을 거둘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좋아요. 난 저 고점에서 진짜 뭐 욕심이 과하거나 아니면 뭐 바빠서 여러분들이 뭐 어디 출장 가셨거나 또는 뭐 휴가 가셔서 내가 대응을 못했다. 뭐 이런 어떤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랬더니 여기서 하락하고 여기서 전량 다 매도 내지는 하락하는 과정인데 지금의 자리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의 자리를 이제 잘 보십시오. 지금부터의 자리를. 자, 이 종목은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속에서 파란 다이아가 계속 유지가 됐는데 바로 9월 말부터는 물론 양봉의 캔들, 상승의 캔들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파란 다이아가 선으로 바뀌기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빨간 시그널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하고는 틀리죠? 펨트론하고는. 펨트론은 여러분들 다이아가 계속 이렇게 볼륨이 커져 있는 상태 속에서 나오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종목은 바로 밑에서 하방을 잡아주고 파란 시그널이 빨간 시그널로 변했고 파란 다이아가 선으로 바뀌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이제 가격 조정은 다 끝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럼 반도체 쪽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한미반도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뭐 2, 3%, 3, 4% 흔들리고 있지만 바로 다 이와 같은 흐름입니다. 1차 반등 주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연출되면서 재상승할 수 있는 그런 자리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쫄 필요가 없는 자리예요. 이 급격하게 다이아가 커지면서 하락하는 그런 구간이라면 매수 유보 또는 매도 도망가야 되겠지만 이 조정의 끝자락이라고 표현이 되고 있는 파란 다이아가 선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은, 그리고 빨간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매수의 관점으로 접근하셔도 된다. 그러나 아직 본격적으로 빨간 다이아로 이렇게 전환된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거래도 죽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내가 이 종목을 1000주를 사고 싶다. 그럼 오늘 내일 100주, 200주 정도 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계속 하방을 잡아주면서 유지가 돼주고 빨간 다이아로 전환되는 시점에서 매수하고 거래도 실려준다라고 하면은 이 고점을 10월 중에 돌파하러 가는 이 모습들이 나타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여러분들께 이 TFE를 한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다른 종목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리스 로마 신화의 최고 대장, 제우스, 계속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단기간에 69%의 여러분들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이 그림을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1차부터 3차 목표가까지 달성을 했고 6만 원의 4차 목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그림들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어떻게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손실을 최소화하느냐, 이걸 이제부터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우스를 여러분들에게 6월 22일 날 바로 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하락을 마무리 짓고 서서히 상승의 기조로 접어드는 시점, 그리고 이격을 축소시켜 놓고 눌림목이 연출되는 자리에서 매수해서 시간이 갈수록 주가가 급등하는 전형적인 상승의 초입의 구간에서 아, 여기서 샀어야지 라고 말씀하시면 저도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완전히 뭐 날바닥에서 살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지만 거기에서보다도 조금 더 주고 우리가 어떻게 보면 무릎에서 샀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완전히 급등을 했습니다. 이 이후의 그림은 제가 지금 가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캔들하고 같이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어떠한 흐름이 진행이 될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가 진짜 바닥이었다 하고 매수하고 반등 주고 횡보해주고 실질적으로는 여기서부터 급등하기 시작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살짝 눌러주고 여기서 순간적으로 밀렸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빨간 다이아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속에서의 파란 시그널은 만약에 여기서 매수해서 이익을 챙긴다고 하더라도 일부만 하시거나 도망가시면 안 되는 거예요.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빨간 시그널이 전환되고 다이아 위로 올라서주는 이 대량 거래와 장대 양봉, 여기서는 여러분들 강력한 홀딩 내지는 매도했던 거 추가 매수 다시 재매수하거나 신규 공략을 할 자리죠. 그러면서 주가가 한 번도 훼손시키지 않으면서 윗꼬리 음봉 나오지만은 이러한 상승의 흐름으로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고점에서 어떠한 모습이 나타났습니까, 여러분들? 윗꼬리 음봉, 그리고 파란 시그널이 발생됐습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 50%는 매도하셔야죠. 왜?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나오면서 여러분들 60%의 이러한 수익을 나왔는데 요 구간이 여러분들 얼마나 짧은 구간입니까? 사실. 그쵸? 여러분들 이 그림을 다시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짧은 기간 동안에 급등을 해줬으니까 저 고점에서 흔들렸습니다. 아, 이거 더 가겠지? 목표가도 조금 높였으니까 뭐 홀딩해 볼까? 그러면 여러분들 5%도 안 되는 목표가입니다. 6만 원을 제시했을 때 5만 8천 원에 넘어갔던 자리인데.
그리고 원칙대로 아, 고점에서 빨간 다이아도 점점 약해지고 있네. 파란 시그널로 바뀌었네. 챙기자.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안 그랬으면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갔습니다. 아까 제가 가렸던 그림 그대로 박스를 쳐놨는데요. 자, 여러분들. 주가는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항상 파동을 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빨간 다이아가 잘 유지가 되고 있을 땐 흔들흔들 하면서도 계속 이런 상승 기조를 그려나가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이러한 고점에서 매도의 압박과 단기적인 차익 매도 물량들이 출회될 땐 이 당연히 매수보다는 매도의 힘이 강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빨간 상승의 흐름에서 파란 하락의 흐름으로 변환이 되고 전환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1차적으로 시그널선에서 보여준 거고, 이때 매도, 이때 나머지 물량, 이 고점에서 여러분들 아주 이 56,000원에서 만약에 매도를 못했다. 그러면은 여기서 흔들릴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도를 해도 51,000원, 2,000원에 매도를 했다. 4,000원 저 꼭대기에서 내가 못 먹은 게 여러분들 그렇게 억울하십니까? 그러고 나서는 어떻게 돼요? 추천했을 당시에 가격대와 거의 비슷하게 여기까지 다 밀려버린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다. 잠깐 반등 한번 나왔죠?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매수와 매도가 극명하게 차별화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이렇게까지 주가가 급락하고 반등 주고 다시 뭐 우리가 흔히 그거를 A, B, C, 그렇죠? A 하락, B파 반등, C 하락이다. 이렇게도 얘기합니다만은, 그러면서 지금의 위치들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때 하락했던 볼륨과 두 번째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했던 볼륨의 차이가 있고요. 지금은 이 볼륨이 점점 약해지고 있습니다. 파란 다이아가 그만큼 약해지고 있다는 거. 그런데 지금은 아직도 파란 시그널이 유지가 되고 있다. 그러면 매수가 아니죠. 거래는 급감돼 있지만은. 그럼 이 종목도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게 보십시오. 어느 시점부터 이 종목이 양봉도 나와주고 빨간 시그널이 1차적으로 나와주는지. 그때는 놓치셔도 돼요. 안 사셔도 됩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파란 선으로 바뀌어주면서 되돌려줄 수 있는 타이밍. 그걸 이제 찾아내셔야 되는 겁니다. 반도체 쪽에서도 먼저 움직여주는 것들이 있고 이렇게 아직도 하락에서 못 벗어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하락의 저점을 확인해주는 과정들.
그게 가격 조정 이후에 시간 조정, 기간 조정이라는 거죠. 이제 이 종목은 하락의 가격 조정은 마무리가 된 겁니다. 얼마나 시간 조정을 보이면서 다시 최소한의 대반등을 나올 수 있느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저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이런 자리에서는 매도는 유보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주시면서 이러한 부분들을 개장 전에 또는 여러분들이 직접 같이 점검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 아침 8시 15분부터 30분까지 서동구의 매직타임, 그리고 노란톡에 이제 몇 자리 안 남았습니다만은 이제 문을 닫습니다. 노란톡에 입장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일주일 무료 체험을 다운받으셔서 여러분들의 종목들 어떤 위치에 있는지 점검하시고 이 어려운 시장 고비를 잘 넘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